안녕하세요. 10분 수학의 채은쌤입니다. 오늘의 키워드 나와라 뿅! 두 개밖에 되지 않아요. 단면, 모르는 용어죠? 조금 뒤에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은 본학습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달콤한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대되시죠? 어떤 사진인지 지금 만나봐요. 오늘은 짜자잔! 먹음직스러운 달콤한 케이크를 선생님이 좀 가지고 왔습니다. <gasps> 보기만 해도요, 그냥 군침이 꿀떡 넘어가는데요. 자, 우리 생일날 요런 생일 케이크 가지고 촛불 끄고 잘라먹고 그러잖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다름이의 생일을 우리 다름이 생일이라고 하고, 자, 촛불을 후 껐어요. 우리 다름이. 그 다음에 이 케이크 어떻게 잘라먹을 거예요?
일단 반으로 자른 다음 조각 케이크 모양으로 자르지요.
그렇죠. 이런 모양으로 잘라서 가족들, 친구들과 나눠 먹은 적 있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예쁜 모양의 케이크라면 우리 달자는 어떻게 먹을래요?
그냥 숟가락으로 퍼서 먹을 거예요.
아이고, 성격도 급합니다. 예쁘게 잘라 먹어도 되잖아요. 자, 오늘은 이러한 회전체, 지금 이 케이크 두 개의 모양은 모두 회전체 모양이에요. 이것을 여러 방향으로 잘랐을 때 새롭게 생기는 면의 모양을 관찰해 볼 겁니다. 그것을 단면이라고 하는데 오늘 키워드에서도 있었죠? 만약에 우리 아까 다름이처럼 이러한 원기둥 모양의 케이크를 이런 조각 케이크로 잘랐을 때 뽀얀 속살 보이세요? 원래는 안에 있었는데 쓱싹 쓱싹 칼로 자르면서 칼이 지나간 부분이 이렇게 새로운 면으로 나왔잖아요. 이것을 단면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이렇게 사각형 모양의 새로운 단면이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회전체를 여러 방향으로 오늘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본학습 시작해봐요. 오늘은 회전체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성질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회전체를 가지고 아까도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자를 거예요. 그럴 때 새로운 단면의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물론 여러 가지 방향으로 자를 수 있지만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향 모두 회전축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 단면은 어떤 모양일까요? 이따가 우리 네모안을 채워볼 거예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회전체 주인공 4인방 만나봤었죠. 물론 얘가 다는 아니었지만 이제 중요한 애들 넷을 데리고 왔습니다, 선생님이. 그럼 원기둥부터, 원기둥은 회전체가 딱 한 개였어요. 사실은 원기둥, 원뿔, 원뿔 때 다 회전체가 하나씩밖에 없는데 누구만, 구만 무수히 많다라는 것도 우리 제자들 다 알고 있죠. 그죠? 그러면 원기둥에서 선생님이 쫙 회전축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어떻게 자를 것이냐? 아까도 봤지만 아주 막 달콤한 그 케이크. 보통 우리 촛불 끄는 케이크 이제 원기둥 모양이잖아요. 그럼 얘를 평평하게 놔두고 보통은 이렇게 이제 아까 조각 케이크로 우리 잘라봤죠. 그렇게 자르지만 이처럼 막 길쭉하게 높은 케이크 있다면 옆으로도 잘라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이라는 거는 이런 케이크라고 생각을 했을 때 회전축이 있다면 얘를 90도로, 자, 얘가 회전축입니다. 선생님 팔이 회전축이라면요. 얘를 옆으로 쫙 잘라주는 거예요. 위치는 어딘지 상관없겠죠. 그러니까 90도가 되도록 옆에서 옆으로 자르는 겁니다. 자, 옆에서 옆으로 자르는 것을 선생님이요, 이렇게 지나간, 칼이 지나간 자리를 이렇게 평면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바로 생기는 단면이 무슨 모양일까요? 무슨 모양이에요? 그쵸? 원 모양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원뿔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짠 이렇게 회전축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나오는 단면, 이 또한 마찬가지로 어때요? 원 모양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원뿔 때 회전축 찾아서, 자, 이런 모양 케이크 있을 때 옆에서 옆으로 자릅니다. 옆에서 옆으로 잘라서 생기는 새로운 단면은 바로 어떤 모양? 안쪽에 생기니까 이렇게 원 모양이다. 구는 회전축이 너무 많아서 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하면 돼요. 얘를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때는 잘려지는 게 어떻게 잘려져요? 90도로 이렇게 옆으로 옆에서 방향으로 자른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런 모양으로 나오죠. 여기서 잠깐. 선생님, 회전축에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왜 이쪽으로만 자르나요? 위에서 자를 수도 있고 아래에서 자를 수도 있고. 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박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수박 위에서 자르면 좀 더 작은 원이 나오겠죠. 그래서 가장 뚱뚱한 원이 나올 때는 바로 이 구의 중심을 지났을 때가 가장 뚱뚱한 원이 나올 거예요. 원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향에서 이렇게 자르면은요, 작은 원이 나오는데 아래쪽으로 갈수록 좀 뚱뚱해지잖아. 그러니까 이쪽에서 자르면은 좀 큰 원이 나오고 이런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모양은 다 똑같이 한 가지 모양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바로 어떤 모양이냐? 자, 보세요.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다면 항상 무엇이다? 모두 항상 원이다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당연해요. 회전체라는 거 한 바퀴 돌리는 거니까. 그죠? 우리가 옛날에는 막 그 영화 속에서 소재가 되기도 했는데 예쁘게 도자기를 빚을 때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은 얘가 알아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오잖아요. 사실 그것도 회전체죠. 위에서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돌아가니까 원 모양이 나오는 거죠. 자, 앞에서 바라봤을 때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요. 이 회전체이기 때문에 바로 항상 이렇게 수직으로 자르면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향은 뭐냐면은 이번에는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라볼게요. 포함한다라는 게 어떻게 자르는 거냐? 원기둥 모양의 케이크 있습니다. 자, 회전체가 이렇게 있을 때 일단 보통 촛불 후 끄고요. 반으로 자르잖아요. 이렇게 칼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꽂아서 쓱쓱쓱쓱 반 자르죠. 딱 한가운데를 잘랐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게 회전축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이 요 직선을 지나게끔 자르는 겁니다. 요 직선을 지나게끔 딱 자르면은 어떤 모양 나와요? 그래요. 직사각형 모양 나와요. 자, 원뿔은요. 얘를 칼이 딱 지나가게끔 자르면 어떤 모양? 삼각형. 그런데 좀 더 자세히 이등변 삼각형 모양 나오죠. 원뿔 때는요. 회전축 지나가게 포함하는 평면으로 이렇게 자르면 맞아요. 요러한 사다리꼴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구는 뭐 회전축 너무너무 많으니까 자, 이렇게 자르면 얘를 포함하는 자르면 뭐가 나온다? 그래요. 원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서 바라본 모양이 나옵니다. 결국은. 그럼 얘네들을 좀 더 자세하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 단면은 모두 뭐냐? 모두 합동이다. 이 안에 들어갈 거는 미리 선생님이 얘기해주면 합동입니다. 그리고 회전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원기둥 모양의 케이크 이렇게 있어요. 그럼 처음에 칼을 자를 때 이렇게 자를 수도 있고 여기서 자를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방향으로 자를 수가 있고 내 마음이니까. 근데 얘네들이 다 그러니까 칼을 이렇게 넣어서 자를 수도 있고 또 이 방향으로 회전축을 포함하게 자를 수도 있고 또 이 방향으로 회전축을 포함하게 자를 수도 있는 거죠. 어느 방향으로 잘라도 모두 다 똑같은 모양과 크기의 직사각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모두 합동이 이 말입니다. 얘를 이렇게 잘라도 이렇게 잘라도 이렇게 잘라도 다 합동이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 선대칭 도형이라는 건 이 대칭축을 중심으로 지금 어때요? 얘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기 때문에 선대칭 도형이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아셨죠? 좋아요. 이 두 가지 방향으로 잘라봤어요. 오늘 다름이가 우리 오늘 배운 내용 지금까지 정리해주세요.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 단면은 항상 원이에요. 그리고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 단면은 모두 합동이고 회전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정리되셨나요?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봐요.
X요.
와, 우리 다름이 잘했어요. 원기둥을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 바로 앞에서 본 모양 직사각형입니다. 사다리꼴이 나오려면 그것은 원뿔대가 돼야 되는 거죠. 해서 주어진 문장은 B 틀렸습니다.
1번입니다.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회전체를 말하여라. 자, 우리 이거 보기 전에 회전체의 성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우리 오늘 배운 내용 뭐였죠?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 단면은 항상 원이다. 회전체이기 때문에 한 바퀴 돌아가서 옆으로 이 회전체를 딱 바닥에 놓고, 물론 이 바닥에 안 놓여지는 것도 있겠지만 딱 이렇게 잡고 손으로 잡고 쫙쫙쫙 옆으로 자르면 항상 그 단면은 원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회전체를 회전축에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라서 생긴 단면은 모두 합동이고 돌리기 전, 즉 회전축을 대칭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다라는 거 오늘 알아봤습니다. 그럼 좋아요. 먼저 첫 번째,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원이다. 이것만 봐선 몰라요. 왜냐면 모든 회전체가 이러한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그죠? 두 번째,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직사각형이다. 오이. 직사각형이라면 회전축을 포함해서 잘랐을 때 바로 이렇게 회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선대칭 도형이 나오니까 아, 얘가 이렇게 돌아갔다면 바로 어떤 도형일까요? 맞아요. 원기둥이겠죠? 따라서 1번은 원기둥이었다라는 이 정체를 밝혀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다음 보기 중 원뿔대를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른 단면을 골라라. 우리 원뿔대 그림 그려볼 수 있어요. 겨냥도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회전축이 이렇게 가운데 있다라고 했을 때 회전축을 포함하니까 얘를 딱 이 아래에 있는 면을 바닥에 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자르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자르는 거예요? 옆에서 옆으로 자르는 거예요? 회전축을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잘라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바라본 모양으로 다음과 같은 사다리꼴 모양이 보입니다. 맞나요? 따라서 우리 보기에서는 디귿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다음 보기 중 반구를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른 단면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반구는 구를 반으로 자른 거죠. 우리 수박 먹을 때 딱 반으로 잘라서 냉장고에 이렇게 딱 보관하시잖아요. 어머니가. 선생님이 반구 가지고 왔어요. 수박 반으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얘는 회전축이 여기 있겠네요. 이 아래에 있는 요 중심을 지나게끔. 그러면 회전축을 포함한다라고 그랬으면 평평한 면을 이렇게 바닥에 놨을 때 어떻게? 위에서 아래로 잘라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바라본 모양 그대로 무슨 모양? 그렇죠. 반원으로 보이겠습니다. 따라서 보기 중에 미음 반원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겨냥도를 그려서 해결해야지만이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부터는 우리 친구들 스스로 별별 퀴즈 도전해보세요.